명곡동의 공유우산 비올라. 오늘은 공유우산 점검을 위해 협의체 위원 세 분이 뭉쳤습니다.
괜찮잖아요.
우산이 많이 들어왔네요.
네, 우산이 많이 들어왔는데요.
네네.
고쳐야 될 게 많아요.
어.
네.
빨간 우산, 하얀 우산, 찢어진 우산.
지금 비올라 우산 나갈 거 스티커 작업하고 있습니다.
우산은 어디서 들어온 건가요?
일단 주민들한테 공고를 안 쓰시는 거 있으면 기증을 하시라 해가지고 받아온 거예요.
어려운 기부가 아니네요.
어려운 기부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마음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기부? 기부 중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. 이거는.
집에 우산 누구나 있으시니까 그렇죠?
네, 누구나 가지고 계시니까 여유가 있으면.
이렇게 붙이는 게 오히려 낫는 게 더, 이거는 송이 타니까 금방 있지요. 예. 이건 송이 덜 타잖아요.
열심히 고치고 이름표도 예쁘게 부착한 공유 우산은 창원시 희망 푸드마켓으로 이동합니다. 먼지가 뽀얗게 앉은 정거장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.
일단은 뭐.
안녕하세요.
네네네, 여기 앞에 비올라 우산이 비면 이거 3개 정도 있는데 좀 주시면 안 될까요? 네네네네.
예, 예.
오늘 어떠셨어요?
이렇게 또 우리가 처음 할 때는 좀 당황스럽고 그랬는데요. 자꾸 해보니까 뿌듯하고 그렇습니다.
명곡동 비올라 위해서 시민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?
누군가가 이게 기증해 주신 거잖아요. 주민께서 기증해 주신 우산을 그럴 때 잘 쓰시고 또 다음 사람을 위해서 또 갖다 주시면 참 고맙겠고 또 어떤 분은 또 미리 또 갖다 주신 분도 계세요. 자, 앞으로 이게 정착이 돼서 누구나 공유할 수 있는 진짜 공유 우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!
명곡동 비올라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 명곡동비올라 화이팅!
명곡동비올라 정거장은 대남상가, 명곡동행정복지센터, 도계시장, 명서시장 등 명곡동 곳곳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